이른 아침. 예쁜 신부 경은 씨가 능숙한 솜씨로 휠체어를 조립하고 있다. 뒤이어 잘생긴 남편 재웅 씨도 경은 씨가 가져온 휠체어에 가볍게 앉는데 이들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부로 불리우는 웅이와 은희 씨다.
지금 출근하시나 봐요. 예.
네.
힘들지 않으세요? 안 힘들어요.
재밌어요.
두 손 건강한데요.
웅이와 은희 부부의 행복한 출근 시간이다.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재웅 씨가 무언가를 챙긴다.
이건 비극인데.
저희 장부랍니다.
짧게 기도를 해요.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거 그냥 아침에 짧게 글을 써요. 이런 식으로 쓰던가 그러거든요. 네. 그거 외에는 없어요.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실 재웅 씨 부부는 한 달 전에 작은 토스트 가게를 인수했다. 모든 게 낯설고 서툴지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받아들이는 겸손한 부부. 그래서 체인점 사장님도 남들보다 더 세세하게 장사 비법을 전수한다.
이런 거 깔끔하니 찍어가지고 놓고 간장 같은 것도 항상 깔끔하니 이렇게 해놔야 손님들 기분이 좋잖아.
네. 네.
그리고 이거 항상 위생적으로 덮어놓고.
네, 덮어놓고. 네.
아직 손님을 맞기엔 이른 시간이지만 재웅 씨의 손은 쉴 틈이 없다. 틈틈이 익힌 포토샵이며 일러스트레이션으로 멋진 메뉴판을 만든 재웅 씨. 꼬마 손님들이 보기 쉬운 위치에 아기자기한 메뉴판을 붙이는 건 경은 씨의 몫이다.
이렇게 조금씩 겹칠까? 5개 놔버리게? 팔죠.
안 지저분해?
어. 아가씨 어때 이거? 괜찮지?
메뉴판 작업이 끝나는가 싶더니 재웅 씨 부부가 가게 뒤편 작은 내실로 들어간다. 재료 준비를 하려는 모양인데 경은 씨가 양배추에 통을 가르는 동안 장갑을 끼고 채를 썰 준비를 단단히 하는 재웅 씨. 손으로 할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도울 수 있기에 재웅 씨는 감사하다.
맛있어요? 네. 먹어봐야 돼요. 손님들한테 주는 거니까요. 좀 쓴 걸 집어넣으면은 맛이 없어요, 좀. 그래가지고 좀 단 거 많이 찾죠. 직접 먹어보고 사요. 사기도.
재료 하나하나까지 맛을 볼 정도로 꼼꼼한 재웅씨. 사실 재웅씨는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불편했던 장애인은 아니었다. 183cm 훤칠한 키에 늠름한 청년 재웅씨는 정확하게 10년 전 천상배필 경은씨를 캠퍼스 커플로 만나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나갔다. 모두가 부러워했던 웅이와 은이. 그 모습이 너무 예뻐 친구들의 시샘도 곧잘 받곤 했었다. 하지만 불행은 3년 후에 예기치 않게 찾아왔다. 1999년 11월 교통사고로 하반신을 움직일 수 없게 된 재웅씨. 청천벽력 같은 사고, 뒤이은 눈물의 결혼식. 하지만 28 젊은 청춘에게 하반신을 쓸 수 없이 평생을 지내야 한다는 사실은 너무도 고통스러운 형벌이었다. 더구나 착한 경은 씨가 자신을 위해 평생을 바쳐야 한다는 생각을 할 때 사무치는 재웅 씨의 마음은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었다.
그때 한 1, 2년 동안 술을 굉장히 많이 마셨어요. 마시고 그리고 좀 저 혼자만 불행하면은 다른 사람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경은이를 억지로라도 뛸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때마다 많이 싸웠죠. 속상하고 화나고. 난 그래도 우리 신랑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서 옆에 있는데 자꾸 맘에 없는 소리 하고 막 이상한 소리 하니까 속상해서 저도 막 뛰쳐나가고 막 그럴 때 많았어요.
반절반절 같아요. 보내야 한다는 것하고 보내지 말아요. 같이 잘 살 수 있다라는 그런 거. 근데 지금은 절대 안 보내요. <laughs> 절대 안 보내고, 예, 지금은 이 밑에만 보면은 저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위로 보면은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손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아까 하다못해서 양배추도 쓸 수 있고, 작은 일도 할 수 있고, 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대부분이잖아요. 아직까지는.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지. 그냥 다른 건 몰라도 사랑하니까라는 것보다는 잘 될 거라 생각을 해요. 그거 외에는 바람이 없어. 희망이 있으니까 버티는 거죠.
졸라 누를 거야?
희망. 언제부턴가 재웅 씨에겐 희망이 생겼다. 장애로부터 시작된 상실은 매실 그의 삶의 소중한 희망을 일깨워 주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 곁엔 항상 경은 씨가 있었다.
자기는 나 만나서 까치발도 안 되고, 그치? 응.
안 그랬으면 뼈 다 굳어가지고 지금 다 휘어져 있을 텐데.
맞아.
고마운 경은 씨.
병원에서 간호사래요, 간호사.
저보고 체질이래요. 너무 잘한대.
네, 너무 잘한다고. 간호사래요.
재활치료사를 해볼까?
느끼는 건데 체질이에요, 체질.
응.
다른 게 체질이에요. 태어났을 때부터 왠지 간호사로 <laughs> 돼야 할 그런 사람같이 태어났어요. 고맙지.
그래, 다 내 덕이지. <laughs>
많이 고맙지.
이렇게 해야 발목이 좋대요. 햄야채?
하루 중 가장 바쁜 시간이 찾아왔다. 시누이 유정 씨도 함께 팔을 걷어붙이지만 밀려드는 손님 앞에서는 역부족이다. 이럴 땐 곁에서 지켜보던 남편 재웅 씨도 손을 빌려준다. 주방장 경력 이제 한 달이라 샌드위치 만드는 솜씨가 약간은 어설프지만 그래도 정성스레 준비하는 경은 씨 덕분에 꼬마 손님들은 언제나 문전성시를 이룬다. 아이들이 좋아 샌드위치 장사를 시작한 재웅 씨 부부. 하지만 티 없이 맑은 아이들을 접할 때면 경은 씨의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지는 것도 사실이다.
애들 보면 약간 속상한 마음도 있고 우리도 빨리 저런 애들 낳아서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 그래도 속상한 거는 잠깐이고 <laughs> 보면 그냥 좋아요. 저희도 같이 어려지는 것 같고. 슬러시 먹고? 알았어.
한없이 맑고 순수한 경은 씨.
계란 치즈.
그래서 이 장사는 경은 씨 부부한테 딱 맞는 일인지도 모르겠다.
그냥 소꿉장난하는 것 같잖아요. 이게 빵 굽고 소스 이렇게 뿌리고 너무 재밌어요. <laughs> 학생들도 제가 하는 거 보면은 막 아트적이다고 막 그래요. 소스 이쁘게 뿌린다고. <laughs> 그래서 기분도 좋고.
저녁이 되어도 재웅 씨 부부의 토스트 가게엔 손님들이 끊이지 않는다.
시험 언제 끝나? 내일이요. 내일? 홀가분하겠네. 시험 다 끝나면. 네. 잘 봐야 홀가분하지. 아, 맞다. 그래.
찾아오는 학생들의 대소사까지 챙겨주는 감각 있는 여사장 경은 씨. 재웅 씨는 그런 경은 씨가 많이 피곤할까 봐 걱정도 되지만 가게를 찾는 학생들을 생각하면 일찍 문을 닫을 수도 없는 일이다.
학생들이 학원을 12시까지 하는데 12시 넘어서 오는 학생들은 식사를 않거든요. 빵을 안 먹는데 그 전에 11시 타임에 끝나는 학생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토스트를 찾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그때까지 열 수밖에 없어요. 애들도 힘겹게 공부하는데. 됐어요?
정이 흐르고 사랑이 넘치는 토스트 가게. 재웅 씨와 경은 씨는 이렇게 세상을 향한 작은 날갯짓을 펼친다.
저희 편집시키면 안 돼요. 저희는 여기 열혈 단골 손님이라고요.
얘네는 비싼 거만 먹어요.
저희는 2,000원 이하로는 취급 안 해요. 우리는 오직 2,000원짜리. 알바 겸 단골 손님이라고. 저 밑에 자막 들어갈 때 알바 겸 단골 손님이라고 넣어주세요.
진짜 많이 웃어, 쟤네들 때문에 진짜. 그지 저기
개그맨, 이게 내가 붐이라고 하잖아, 붐.
개그맨 시켜야 되는데.
어느덧 12시. 하루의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다. 재웅 씨와 경은 씨는 또 다른 내일을 준비하며 오늘을 정리한다.
행복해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저 때문에 많이 걱정하지만 정말 제가 저 사람이 없으면 못 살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지금까지 걸어 나왔고요. 솔직히 이 방송이 나가면 저희 친정 부모님이 처음으로 저희가 이 일을 한다는 걸 알게 되시거든요. 근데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 생각하면은 저는 뭐 험난한 일이 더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일보다 앞으로 생활할 게 더 힘들 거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어차피 제가 해결할 문제고 또 벗어나야 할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웃으면서 해결하려고 그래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열심히 살아야죠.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누군가 옆에 있다는 것은 사랑에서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여행을 하는 동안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그리고 가끔씩 사랑은 기적을 낳는다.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